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대주제 이 근대 국민국가 수립운동 주제 일곱 번째에 해당되는 동학농민군 보국안민의 깃발을 들다 동학농민운동 어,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과서 백십이 페이지 어, 펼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수업의 주제는 동학농민군 보국안민의 깃발을 들다입니다. 자, 보국안민은 국가를 보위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내용 정리 살펴보면 어, 십구 세기 후반의 조선의 상황은 어땠는지, 그 다음에 어, 서학에 반대한 개념 이 동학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농민봉기와 결합되어서 진행이 됐는지에 대한 부분을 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고부 농민봉기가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부분, 어, 반봉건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는 농민봉기의 요소들 살펴볼 거고요. 어, 조선 정부가 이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하나하나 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동학농민운동 들어가는 이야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 자료는 일 차 농민봉기 기록화 내용입니다. 어, 농민군이 앉으면 움켜쥔 죽창만 보이고 일어서면 하얀 옷만 보인다고 해서 앉으면 죽산, 서면 백산이라는 어, 말이 생겨나기도 했었죠. 자, 우선 동학농민운동에 참여한 농민은 죽창을 들고 안으로는 탐학한 관리의 머리를 베고 해서 대내적으로는 반봉건을 어, 외치고 있는 것이죠. 그다음에 밖으로는 어, 횡포한 외적을 쫓아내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외적으로는 반외세를 어, 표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왜 농사짓는 이 농민들은 외적을 물리치자며 봉기하였을까요? 라고 하는 어, 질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당시 어, 조선의 상황은 청과 일본 상인이 지방의 장시까지 침투를 하고 어, 일본으로 쌀이 유출되어서 쌀이 부족해지자 방곡령을 어, 내렸지만 빈번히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일본에게 배상금을 지불하는 양상까지 전개가 되었던 것이죠. 청 일본 상인의 장시 침투는 경제 침탈이 굉장히 극심해졌다는 이야기고, 방용, 방곡령의 실패는 어, 배상금 지불이 더욱더 굉장히 큰 부담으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뭐 이런 요소들 때문에 농민들의 반감은 커져가면서 어, 민란이나 이 농민 봉기로 이어지게 어, 되는 것이었죠. 자, 십구 세기에 접어든 조선 사회는 어, 세도정치라고 이야기하죠. 세도정치로 인해서 탐관오리의 행패라든지 삼정의 문란이 극에 달해서 전국적으로 농민봉기 이런 민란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어, 삼정의 문란, 이 삼정이란 토지세와 어, 군역, 어, 군포의 부과, 어, 양곡의 대여와 환수, 곧 대출, 뭐 이러한 내용을 말하는 것이죠. 전정, 군정, 환곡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부담으로 다가왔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지방 간의 수탈이 더욱더 심화되었고, 어, 각종 배상금, 어, 예를 들어서 어, 근래 이제 임오군란 때죠. 천팔백팔십이 년도 임오군란, 어, 이후에 맺어진 제물포 조약 내에 어, 일본의 배상금 지불이라든지 아니면 천팔백팔십사 년도 갑신정변의 실패 이후에 맺어진 그 일본의 배상금 지불, 어, 조약이 언급되어 있, 어, 내용이 언급되어 있는 한성조약이라든지 아니면 천팔백팔십삼 년도에 조일통상장정 내에 언급되어 있는 방곡령 선포에 대한 내용 있죠. 근데 이 방곡령이 실패를 하게 되면서 일본의 배상금을 오히려 더 지불하는 이런 많은 양상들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이런 배상금 지불과, 어, 개화정책 추진에 따른 많은 재정지출의 문제들 것들이 더욱더 증가하였고요. 어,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농민의, 어, 부담으로 가중되어서 국가나 정부가 제시하는 문제에 대한 제도적인 해결 방법이, 어, 나타나고 있지 않자, 어, 많은 농민 봉기로, 어, 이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어, 그 당시 인내천, 어, 사상을 내세우면서 서학에 반대한 개념인 동학이, 어, 확산되어 갔었는데요. 당시 제이 대 교주인 최시형, 바로, 어, 사진 오른쪽에, 어, 이 인물이죠. 우선 사진부터 먼저 소개를 한다면 이 사진 자료는, 어, 첫 번째 최제우 인물은 이 동학교단의 제일 대, 어, 교주이죠. 어, 동학을 창시한 일 대 교주 최제우고요. 어, 두 번째 요 사진은, 어, 체포 후에 처형당하기 직전 네, 사진이에요. 그 주인공이 바로 누구냐? 동학의 이 대 교주 최시형이죠. 이 최시형이 포접제를 정비하고 라고 되어 있죠. 자, 포접제는, 어, 동학의 자치공동체 역할을 하는, 어, 조직망이에요. 그래서 큰 규모의 것을 포라고 이야기하고요. 작은 규모의 것을 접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포접제를 정비해서 삼남지방을 중심으로, 삼남지방은요, 어, 한반도 남부, 충청도, 어, 경상도, 전라도 등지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여기를, 여기를 중심으로 교세를 확장하고 있는, 어, 과정이었, 과정이었어요. 이런 과정에서 교조신원 운동을 전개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 교조신원 운동이라고 함은 그 충청도 공주와 전라도 삼례에서 동학의 그 포교를 인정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그 억울하게 죽은 동학교주 최제우 있죠? 이 최제우의 명예를 회복시켜달라고 하는 교조신원 운동을 벌이는 집회를 어, 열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어, 보은 집회까지 이제 연결되는데, 이 보은 집회는 어, 그동안은 종교적인 성격의 어, 집회가 정치적인 성격의 어, 집회로 이게 변화, 발전되었다는 걸 말하는 것인데, 어, 보은 집회 때는 탐관오리의 처벌이라든지 외세의 숙청, 외세 배척이라든지 이런 요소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이후에 농민봉기와 동학의 종교교직이 결합되면서 동학농민운동으로 발전되어 어, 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고부 농민봉기는 왜 일어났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부군수 조병갑의 비리와 수탈이 그 원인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그 근대사 탐관오리의 대명사 바로 이 전라북도 고부군수 조병갑입니다. 이 조병갑이 백성 어, 탄압과 착취 등의 그 행포로부터 동학농민운동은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자, 천팔백구십이 년도 사월 달에 전라북도 고부군수가 되었고요. 어, 그 다음에 만석보라고 하는 저수지, 이 저수지를 증축할 때 노동자에게 임금도 주지 않았고요. 그 물 사용세, 어, 세금이죠. 수세라고 이야기하는데 물 사용 세금을 어, 징수해서 이것을 어, 착복했고요. 어, 무고한 사람에게 죄목을 씌워서 재산을 착취하는 한편 어, 충청도 태안군수를 지낸 그 아버지의 비석을 세운다고 금품 천냥을 강제 징수하는 등 온갖 폭정을 자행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문제들 때문에 굉장히 화가 난 어, 국민들은 어, 조병갑의 불법에 항의를 했겠죠. 자, 근데 그 자신의 모친산 때 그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어, 부족은 이천 냥을 안 걷어주었다는 뭐 이유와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이를 비, 어, 비판한 전승록이라고 하는 자를 곤장형을 가해서 때려 죽이는 사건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데요. 이 전승록은 어, 기록에 따라서 전창혁이라고 불려지기도 하는데 이 자가 바로 누구냐? 전봉준의 아버지입니다. 자, 이러한 폭정들이 동학농민운동을 유발한 직접 원인이 되었던 것이죠. 자, 전봉준이 이 사발통문을 돌려서 사람들을 모아서 고부관아를 어, 습격하게 어, 되는 것이죠.
이 전봉준의 습격을 받았지만 어, 이 조병갑은 전주로 달아나서 관찰사에게 이 사실을 보고 어, 했는데 그 행위가 이제 그의 행위가 그 잘못된 행위가 밝혀져서 파면되고 유배를 당하게 됩니다. 근데 이후에 조병갑은 어, 시간이 흘러서 대한제국 때 판사가 되었고요. 어, 동학의 이 대 교주 아까 소개했죠. 어, 최시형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어, 인물이기도 어, 했습니다. 이후에 그 고부 농민봉기는 이렇게 전개가 되는데요. 어, 후임군수의 회유로 어, 농민의 요구를 수용한다라는 전제의 약속을 받고 어, 이 고부 농민봉기는 어, 해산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요거는 만석보의 어, 당시 지역의 어, 기념비 어, 내용이고요. 이 사진 인물이 바로 어, 고부군수 조병갑의 사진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자료톡톡에 소개된 사발통문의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할까요? 자, 이 사발통문은 무엇이냐? 어, 주모자를 알 수 없도록 사발로 원을 그린 뒤에 자신들의 이름을 구 둘레에 어, 쓴 내용입니다. 자, 통문에 대한 어, 민심의 동향, 결의사항 등이 담겨져 있어 어, 당시 봉기 주도 세력의 계획을 엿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봉기 주도 세력의 계획은 바로 이러한 내용들이에요. 고부성을 격파하고 군수 조병갑을 어, 효수할 것, 음, 참수시킬 것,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백성을 못살게 하는 탐관오리를 징계할 것이니까 반봉건적 요소가 어, 제시가 되어 있는 것이고요. 전주 감영을 함락하고 서울로 곧바로 향할 것이라는 내용이 좀 언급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반봉건적 성향을 띠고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들이겠죠. 어, 그 다음에 이 사벌통문을 통해서 주도자가 누군지 알 수 없게끔 음, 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여기에 쓰여진 이 함자가 바로 전봉준, 어, 고부 농민봉기의 어, 주도자 전봉준이 어, 되는 것이죠. 자, 이 고부농민봉기가 해산되고 난 다음에 어, 안핵사 이용태라고 하는 자가 어, 봉기의 참여자를 가혹하게 탄압하는 어, 상황이 발생을 어, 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어, 동학의 어, 지도자인 이제 오른쪽에 사진 자료가 있죠. 어, 첫 번째는 어, 전봉준이고요. 어, 두 번째는 손화중, 세 번째는 김개남이라고 하는 이 동학 어, 지도자들이 중심이 돼서 어, 무장으로 봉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산에서 봉기를 해서 백산봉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어, 그들이 주장한 구호는 제폭구민과 보국안민이었습니다. 제폭구민은 폭정을 제거하고 폭도를 제거하고 백성을 구하자, 뭐 이런 의미가 있고요. 보국안민은 국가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백성을 평안히 하자라는 구호죠. 사 대 행동 강령을 발표했습니다. 자, 사 대 행동 강령은 사람을 죽이지 말라라고 하는 생명 존중 사상이 있고요. 충효를 강조하고 있고요. 일본 오랑캐를 몰아내자라고 하고 있으니까 반외세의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뭐 이런 요소. 그 다음에 권세가와 귀족들을 모두 없앤다라고 하니까 탐관오리 숙청이라든지 어, 반봉건적 성격을 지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삼 봉기 때 사 대 강령을 발표하고 이후 정읍에서의 황토현 전투, 그 다음에 장성에서요, 장성에서의 황룡촌 전투에서 어, 동학농민군은 관군을 상대로 승리를 이끌어내게 됩니다. 자, 이 황토현 전투나 특히 황룡촌 전투에서의 어, 동학농민군은요, 자, 아래에 이 사파자료나 이 사진자료로 알 수 있다시피 이러한 무기, 특징적인 무기를 썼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은 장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장태는 총탄을 피하거나 몸을 피신시키는 기능을 수행했고요. 어, 당시 농민군이 어, 이 관군, 이 관군을 상대로 해서 얼마나 다양한 아이디어와 어, 목숨을 바쳐서 어, 전쟁을 수행했는지, 그리고 승리를 어떻게 이끌었는지 우리는 그 단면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황룡촌 전투에서 이 관군은 경군이라고 어, 하기도 하는데요. 이 조선 관군은 외국인 교관에게 신식훈련을 받았고요. 최신 무기로 무장을 했던 어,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을 상대로 이렇게 승리를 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 전주성을 점령하게 어, 되는 것입니다. 자, 동학농민군의 일 차 농민봉기의 승리는 어, 전주성의 점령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전주성이 점령되자 조선 정부는 청에 도움을 요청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청군이 출병을 하게 되는데 이 청군의 출병에 이어서 일본도 조선에 군대를 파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 기억나나요? 천팔백팔십사 년도 갑신정변의 실패 이후에 팔십오 년도 텐진 조약을 청일간 맺게 되는데요. 그 내용, 그 내용이 상호국의 철병, 조선의, 조선의 철병을 어, 요구했고, 그 다음에 조선의 어, 군대를 파견 시에는, 파병 시에는 상대국에 통보를 한다는 조약 내용 기억나시나요? 어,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텐진 조약이었죠. 이 텐진 조약에 의거해서 천팔백구십사 년도 동학농민운동을 빌미로 해서 청군의 출병이 진행되니까 일본도 조선의 군대를 파견하게 되는 양상이 어, 전개되는 것이죠. 어, 이런 과정 속에서 우선 동학농민군은 폐정개혁과 신병보장을 조건으로 정부군과 잠시 화의를 맺는 약조를 맺게 어, 되는 것입니다. 자, 농민군은 각 지역, 전라도, 각 지역에 집강소를 설치하고 폐정개혁을 실천하게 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전주화약 이후에 어, 호남 지역 각 고을에는 농민자치기구인 집강소가 설치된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 아래 이 사진 자료, 이 아래 이 사진 자료는 그 전라북도 김제의 원평에 위치해 있는 집강소입니다. 자, 농민군은 이 집강소를 통해서 탐관오리의 징계라든지 신분제 폐지 같은 그 반봉건적 과제를 수행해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폐정개혁이라는 이 폐정의 의미는요, 그 아주 폐해가 심한 정치를 가리키는 말, 말입니다. 자, 정치가 부패했거나 어, 독재 정치를 한다거나 어, 정치 시스템이 아주, 아주 후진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것을 완전히 뜯어고친다는 의미가 개혁이니까 폐정개혁안은 폐해가 아주 심한 정치를 완전히 뜯어고칠 만한 이런 방안을 가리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학농민운동이 추구했던 폐정개혁안의 내용을 잠깐, 잠깐 보도록 할까요? 자, 동학도와 정부가 협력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탐관오리 어, 숙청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횡포한 어, 무리 엄징, 음, 엄히 징벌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양반 징계해야 된다. 반봉건 요소, 요소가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노미문서의 소강 내용은 신분제 폐지를 지금 주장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어, 갓, 뭐 벗어버릴 것, 신분제 폐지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고요. 과부의 재가를 허용한다 라고 하는 부분, 어, 그 다음에 인민, 인민평등에 대한 내용, 어, 무명잡세를 어, 거두지 말자, 무명잡세의 폐지, 어, 어, 세금 제도를 좀 개혁해 달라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인재를 등용한다. 능력본위의 인재 등용, 그 다음에 외와 간통하는 자는 엄징한다 해서 반외세적 성격을 지니고 있고요. 공채, 사채를 물론하고 모든 것을 다 무효로 한다라고 하는 세금 문제의 혁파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토지는 평균하여 분작한다, 분작한다 해서 토지의 평균 배분에 대한 요구사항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폐해가 되는 정치를 개혁하고자 어, 실천한 어, 집강소, 농민자치기구인 집강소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집강소 기록한 동학농민혁명기념관에 어, 소재하고 있고요. 동학도들은 각 읍에 할거하여 집강소를 세우고 어, 서기와 집사들의 임원을 두니 완전히 하나의 관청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농민자치기구의 성격을 지니고 어, 있는 것이죠. 어, 고부군수들을 추방하였고요. 그 다음에 어, 전봉준은 동학도들에 어, 의지하여 혁명을 꾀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집강소는 폐정개혁을 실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관민공동행정기구였다. 농민자치구의 성격이 매우 강합니다.
이 농민군은 집강소를 통해서 수탈에 앞장섰던 지주와 탐관오리의 처벌, 숙청에 대한 내용이고요. 조세제도의 개혁을 어, 추구하였고요. 어, 무제한의 쌀 유출, 쌀 곡식들의 유출을 막기 위해서 어, 방곡령을 어, 기획하기도 하였다라는 내용. 그래서 여러 폐단이 되는 어, 어, 정치 내용을 어, 개혁하고자 하는 노력을 한 주도기구가 바로 무엇이었다? 집강소였다라는 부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지금까지 동학농민운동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십구 세기 후반의 조선의 상황은 어땠는지, 어, 삼정의 문란이라든지 지방 간의 수탈, 그 다음에 각종 어, 배상금의 지불 문제로 인해서 농민층들은 굉장히 큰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농민봉기가 여러 자주 일상화되었다라는 부분, 그리고 인내천 사상, 평등 사상을 필두로 해서 서학에 반대한 동학이 확산되었는데요. 정치적 성격의 요구와 어, 결합이 되게 되면서 농민 봉기로 어, 전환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부군수 조병갑의 폭정에 어, 반대한 어, 고부 농민봉기가 어, 진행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백산봉기, 그 다음에 황토현 전투, 황룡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서 전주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전주화약을 맺게 되면서 어, 집강소를 중심으로 해서 폐정개혁안을 실천하게 되는 것이죠. 이 폐정개혁안의 내용을 통해서 동학농민운동의 역사적 의의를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역사적 의의는 바로 무엇이냐? 반봉건을 추구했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반외세적 성격의 농민운동, 민족운동이었다라는 어, 의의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 기억해 둘 수 있도록 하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조선 내 청군과 일본군의 어, 진입으로 인해서 동학농민운동의 성격은 반외세적 성격이 강하게 나타나게 되는데, 요 문제로 인해서 이 차 봉기가 전개되게 됩니다. 요 내용을 다음 시간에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